지금 내가 채무가 이만큼 쌓여 있어서 감당하지 못한 상황에서 나랑 가까운 사람이 돈을 가져갔으면 좋겠어가지고 그 돈을 빼서 주는 거하고, 사 년 전에 내가 이미 여유 있는 상황에서 내 가족이나 친구나 뭐 친인척이 어렵다고 했을 때 그 돈을 이렇게 빌려주거나 주는 거, 이게 과연 이제 같은 행위로 볼 수 있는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 쟁점인 거잖아요. 개인회생 진행하면서 법원의 보정권고에 맞서서 그 보정권고를 방어해낸 케이스들 중에 오늘은 법원이 부인권 대상이다 라고 하면서 일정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이제 이렇게 보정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원래 음식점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코로나로 음식점 경영이 이제 굉장히 어려워지면서 채무가 이제 계속 쌓이고 버티다 버티다 안 돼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던 거였는데, 개인회생이 신청하기 한 사 년 전쯤에 이 채무자분이 본인 명의로 되어 있던 부동산에 담보를 제공을 하고 아버님이 대출을 받는데 그 담보를 이제 대신 제공해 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담보를 한 삼천이백오십만 원을 제공을 한 건데 그 담보 제공을 이제 문제 삼은 거예요. 채무 초과 상태에서 가족이나 친인척들한테 그런 식으로 이제 담보를 제공한 것도 결국에는 재산을 뭐 그쪽으로 빼돌린 거하고 동일하니까 이거는 이제 부인권의 대상이고, 부인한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없었던 걸로 해버린다, 그러니까 다시 되돌려 놓는다는 거잖아요. 삼천이백오십만 원만큼 채무자가 더 갖고 있는 걸로 반영해라, 이제 이런 보정이 나온 거거든요. 정말 채권자들의 이익을 해하는 행위였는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문제였는데, 지금 시점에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있지만 아버님한테 담보를 제공하고 그 돈을 빌려드린 거 한 사 년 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코로나 이전 시기였고 이분이 어느 정도 장사가 잘 되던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사업하시는 분이니까 빚은 좀 있었지만 그렇게 채무가 많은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내가 채무가 이만큼 쌓여 있어서 감당하지 못한 상황에서 나랑 가까운 사람이 돈을 가져갔으면 좋겠어가지고 그 돈을 빼서 주는 거하고, 사 년 전에 내가 이미 여유 있는 상황에서 내 가족이나 친구나 뭐 친인척이 어렵다고 했을 때 그 돈을 이렇게 빌려주거나 주는 거, 이게 과연 이제 같은 행위로 볼 수 있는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 쟁점인 거잖아요. 대법원도 그렇고 사회적 상당성이 인정되는 행위에 대해서는 이제 부인권 대상이 안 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서 그런 취지로 의견서를 써서 방어를 해낸 케이스입니다. 채무자가 아버님에게 담보를 제공을 해준 행위, 그 당시에 채무자의 재산이나 수입 그리고 채무 상태를 고려하면 사해행위 내지는 편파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 근거로 당시에는 채무는 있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 그리고 오히려 실제 채무자가 갖고 있었던 재산은 채무보다 훨씬 더 많은 재산이 있었다. 그 당시에는 어렵지 않고 장사가 잘 됐기 때문에 돈이 많았다.
근데 코로나 이후로 매출이 급감하면서 지금 어려워진 거다. 그 시점에 내가 돈이 많은 상태에서 준 건데 어떻게 이게 이제 사해행위가 될 수 있겠냐라는 거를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채무자의 어떤 가정 형편이라든지 아버님도 어떻게 보면 약간 신용불량에 가까운 재정 상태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의 도리로만 보더라도 아버님이 거의 뭐 신용불량의 위기를 겪고 있었고 자식은 그래도 장사가 잘 돼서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어떤 자식이 부모님의 어려움을 외면하면서 돈을 안 드릴 수 있겠냐. 사회적인 상당성이 인정되는 거다. 이 사회상규에도 반하지 않는다 라는 점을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모든 걸 다 양보해서 회생위원님 말씀대로 사해행위다, 부인권 대상이다 라고 하더라도 이 금액을 추가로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면 사실상 월평균 생계비를 사십사만 원 갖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변제 수행이 불가능하잖아요. 이런 측면을 고려하더라도 회생이 안 된다. 그럼 회생이 안 된다 하면 어차피 신용불량자로 이분은 본인 명의로 경제활동을 안 할 거고, 채권자들한테는 그러면 회생 절차를 통해서 갚는 일부의 돈조차도 돌아가지 않으니 모든 측면에서 이제 좀 불합리한 측면이 있다. 그리고 주식코인 도박이라든지 사행성 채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야말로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에 해당된다라고 주장을 했더니 또 그대로 받아들여 주셔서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를 청산가치에서 제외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최대한 방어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방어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정에서 다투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유사한 케이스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건 진행 방향을 이런 식으로 좀 설정을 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